오른발, 왼발, 오른발, 착지, 왼발 이렇게 무릎 떨어진 거. 이 왼쪽 무릎에 이 텐션을 10,000% 실어주는 거야. 아, 내 무릎 이만 가셔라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안녕하세요. 7년째 번지에 중독되어 있는 김은경입니다. 번지하면 왠지 번지 점프가 연상되어서일까요? 번지하면 굉장히 점프랑 많이 연관이 되고 점프를 되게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실제로 번지의 기본 원리는 점프에 있지 않는데 탄성을 이용한다라는 그 특성 때문에 점프를 좀 많이 하게 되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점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번지로 인한 부상이 굉장히 많은데 그 대부분이 이 점프에서 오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있는데요. 평생 물에서만 살았어요. 물에서는 다이빙도 하고 헤엄을 쳐서 이동을 하잖아요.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물이 없는 곳에 산에서 살게 된 거예요. 나 예전에 내가 소시적에 진짜 다이빙하면 나였어. 기억을 가지고 산에서 다이빙을 했어요. 와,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지금 우리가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볼까요? 내가 진짜 소시적에 산 좀 탔다. 달리기는 나보다 빠른 사람 없었다. 나 진짜 완전히 막 축지법 쓴다. 물속에서 막 뛰어요. 되겠냐고, 뛰어지겠냐고. 헤엄치는 게 훨씬 빠르잖아요. 그 환경에 가장 효율적이고 적합한 움직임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 환경에서 다치지 않는 부상이 없는 움직임이 있고요. 반대로 이 환경에선 부상이 없었지만요. 똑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이 환경으로 오면 부상을 야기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도 있을 거예요. 제가 좀 과한 비유를 했고 약간의 비약을 했지만요. 우리 번지가 딱 그래요. 중력 외에도 위로 당기는 탄성, 그리고 몸의 각도가 위치의 변화 때마다 이 탄성의 각도와 방향이 변해요. 이렇게 섰을 때는 탄성이 위로 향하게 있겠지만요. 이렇게 앞으로 나갈 때 탄성이 저쪽으로 향해져 있겠죠. 이 순간순간 각도와 크기, 방향이 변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고려되지 않고 중력에서 하던, 예를 들면 웨이트 트레이닝이라든지 필라테스라든지 요가라든지 무용이라든지 중력 환경에서 할 수 있었던 대부분의 운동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원리를 이 번지에 적용했을 때는 효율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부상으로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도 마찬가지겠죠. 번지하던 거를 번지 코드가 없는 상태에서 그 동작을 할 경우에는 부상으로 <laughs> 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점프가 어땠다는 거냐? 거두절미하고 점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점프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자리 점프예요. 우리 번지에선 제자리 점프할 때 앙카 포인트에서 주로 점프를 이루기보다는 한 걸어서 나갈 수 있는 최대 거리, 여기서 주로 점프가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륙과 착지가 이 지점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어떤 도약을 넣어서 점프라는 전진 자세, 그리고 뒤로 돌아오는 자세, 이것이 한꺼번에 다 있는 점프예요. 두 개가 왜 다르냐면요, 이 텐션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고려해야 돼요.
우리가 코드를 끌고 늘어날 때, 코드가 늘어날 때, 이 텐션이 늘어날 때, 밴드가 늘어날 때, 그리고 이 늘어난 밴드가 돌아올 때, 돌아올 때는 나의 의지가 아니에요. 얘의 의지예요. 얘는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나는 버텨야 되는 거예요. 이 밴드를 늘릴 때의 작용과 이 밴드가 줄어들 때의 작용 다르기도 하고 우리 몸에서 해야 되는 역할도 다르고요. 효과도 기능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전진하면서 늘리는 이런 제자리 점프와 늘려놓고 이 밴드가 돌아가는 것을 버티고 컨트롤하는 돌아가는 자세가 같이 있는 경우는 두 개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순서로 본다면 앞으로 전진하는 걸 먼저 할 거예요. 그게 익숙해지면 앞으로 전진했다가 뒤로 돌아오는 걸 컨트롤하는 걸 넣을 겁니다. 자, 앞으로 전진하는 동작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번지는 기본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코드가 저 앙카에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내려오는 자리, 여기가 앙카 포인트예요. 여기서도 이 코드가 없을 때보다 코드가 있기 때문에 위로 당기는 힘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 힘을 빡 주고 내가 바닥으로 내리려고 이 자세를 버티면서 코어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로 걸어 나가요. 걸어 나가서 내가 걸어 나갈 수 있는 가장 멀리 간 자리. 자, 이 상태에서 발꿈치를 들고 몸통은 살짝 비스듬히 놓을 거예요. 바닥과 대략 60도 정도를 이룹니다. 더 나가는 거는 걸어서 나가는 건 불가능해요. 더 나간다면 점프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앙카 포인트와 스텝 포인트를 잘 기억을 할 거예요. 물론 내가 내려가는 각도라든지 속도에 따라서 이 자리는 살짝살짝 바뀔 수가 있겠죠. 개개인의 운동 능력이나 몸통의 안정성, 근력, 키 등에 따라서도 이 거리가 서로 각자 다를 겁니다. 나의 SP 포인트가 여기구나 정도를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번지 포인트가 앙카 포인트, 스텝 포인트, 그 외에는 좀 발이 바닥에 닿지 않는 자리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스텝 나아가서 자, 여기서 바닥과 대략 45도에서 60도 정도를 이룰 거예요. 속도가 없다면 60도 정도 적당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앉아볼 거예요. 자, 옆면에서 볼게요. 자, 이렇게 앉았을 때 내가 한 스텝 나가 있잖아요. 발꿈치가 닿아 있으면 이 텐션의 힘이 내 관절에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텐션이 허리, 무릎이나 발목 작용하면 안 돼요. 내 몸 전체에 작용을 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앞으로 기우뚱하게 잡을 거예요. 바닥과 대략 60도에서 45도 정도를 이루시면 되겠습니다. 머리부터 엉덩이, 무릎부터 발꿈치까지는 서로 평행을 해야 텐션이 내 몸 전체에 작용을 해요. 근육으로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 있다. 이런 이 상태로 점프를 할 거다. 그냥 10,000% 무릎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텐션을 있잖아요. 내가 무릎으로 하는 거예요. 앉을 때 이렇게 앉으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내가 많이 못 나가더라도 각도를 이렇게 잡고 발꿈치를 뗀 상태, 복부에 힘 단단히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머리부터 엉덩이, 무릎부터 발꿈치까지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이 허벅지 뼈의 각도만 앞으로 전진하면서 일어나는 것. 자, 그대로 앉아요. 그대로 전진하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 자세가 안정적으로 나와야 돼요. 일단은. 지금은 냅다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자세가 일단 안정적으로 나오십니다. 그러면 바닥에서 1cm만 떠볼 거예요. 앙카 포인트에서 이 코드가 약간 앞으로 비스듬히 있죠. 그 코드와 내 등이 지금은 속도가 없기 때문에 대략 60도 정도를 이루시면 돼요. 자, 내 몸통과도 60 정도를 이루고 있죠. 머리부터 엉덩이, 무릎부터 발꿈치까지 평행 유지하시고 그대로 일어나면서 살짝 점프예요. 살짝 점프, 살짝 점프, 살짝 점프. 이게 제자리 점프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 점프와 착륙이 이 SP 포인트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앙카 포인트에서 한 발짝 나가서 가장 멀리 나간 자리. 자, 그 상태에서 앉아서 각도 잡고, 자, 이 상태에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요. 그 자리에서 착지를 해야 돼요. 그 자리에서. 착지를 여기서 한다던가, 여기서 한다던가. 그러면 이제 관절이 바사삭 나가는 거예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자리 점프를 할 때는요, SP 포인트까지 나간다. 최대한 다 나간다. 이거보다 안에 있지 않는다. 최대한 다 나간다. 발꿈치 든다. 내려앉는다. 몸통은 바닥은 대략 60도를 이룬다. 머리부터 엉덩이, 무릎부터 발꿈치까지 평행을 이룬다. 자, 그 모양 그대로 앞으로 기우뚱 잡는다. 허벅지 뼈만 펴주면서 일어난다. 그게 되면은 1cm만 뜬다. 자, 이게 제자리 점프예요. 제자리 점프는 두 발 착지를 하셔도 됩니다. 두 발 도약하셔도 되고요. 두 발 착지해도 돼요. 왜냐하면 뒤로 갈 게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전진만 할 거기 때문에요. 뒤로 꼬꾸라질 일이 없어요. 여기서 뭐 다리를 벌리는 자세, boulder, wide ball 점프, 뭐 등등 여러 가지 점프를 만드시면 되겠죠. 이 쉬운 동작을 웨이트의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면 무릎 나가십니다. 허리도 나가셔요. 아시겠죠? 텐션이라는 것은 내 근육에 있는 힘으로 내 움직임에 의해서 관절을 움직여주면서 근육에서 발생하는 힘으로 이 텐션을 늘려갈 거예요. 그죠? 돌아갈 때는 더 이상 늘어날 수 없는 자리까지 오면 이 텐션은, 이 밴드는, 이 고무줄은 돌아가려고 하겠죠. 돌아가려고 확 당깁니다. 확 당겨요. 당기는 힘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고 그 충격을 최소화로 받아들이면서 다시 속도로 0을 줄이느냐가 이 번지의 기본 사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텐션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만큼 정도의 강도를 써야 되고요. 자, 이제 스텝을 넣는 점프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점프는 기본 공식이 있어요. 도약이 두 번, 그리고 점프 자세. 점프가 아닐 수도 있겠죠. 정점의 어떤 자세. 그리고 두 발이나 세 발로 돌아와서 원래 자리로 옵니다. 이게 점프의 기본 룰이에요. 기본 규칙. 그래서 어떠한 복잡한 점프를 하더라도 이 룰에 입각하시면 돼요. 가장 기본 점프 중에 조금 다칠 수도 있는 점프 중에 스텝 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우리가 하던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착지, 왼발, 오른발에 일어날 거예요. 자, 이 자세를 가지고 한번 해볼 거예요. 두 발 도약이기 때문에 오른발, 왼발 도약했을 때는 아까 제자리 점프에서 스텝 포인트 나와 있었잖아요. 그 자리인 거예요. 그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 두 발 도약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한 발 도약으로 할게요. 점프가 모양이 어떤 모양이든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륙과 착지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상태로 이륙을 했잖아요. 착지를 했을 때는 발만 바뀌어서 이렇게 착지가 돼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해서 이륙했을 때 머리부터 엉덩이, 무릎부터 발꿈치까지 서로 평행을 유지하고 발꿈치 들고 이륙하기 직전에 자세 취했다면은 착지를 했을 때도 발이 바뀌었지만요. 머리부터 엉덩이, 오른쪽 무릎부터 발꿈치까지 평행인 상태를 유지하시고 몸통은 바닥과 60도에서 45도 정도 이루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왼발, 오른발로 올라올 겁니다. 이륙을 하던 착륙을 하던 그 포인트, 그 지점, 그 상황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요. 관절을 많이 다치게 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륙을 하던 착지를 하던 자세는 똑같아야 돼요. 그 각도를 잘 맞추고 잘 컨트롤했다면 부상 같은 거는 최소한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지 말아야 될 거 이제 바로 나오죠. 두 발 착지예요. 우리는 앞으로 전진하면서 앞으로만 가는 점프와 다른 점이 돌아오는 점프인데요. 돌아오는 점프를 할 때는 절대 두 발 착지를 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경우에는 그거를 컨트롤한 상태에선 두 발 착지가 가능해요. 코드를 손으로 잡아서 다른 안정적인 어떤 조치를 취했다든지, 예를 들어 슬라이드라는 자세가 있는데 오른발, 두 발, 점프 이런 자세를 할 때는 두 발 착지를 해요. 손이 안정적으로 다치지 않게 만들어줄 수 있는 다른 장치를 했기 때문이에요. 도약을 넣는 점프를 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두 발 착지를 하지 않는다. 두 발 착지하지 않는 이유는요. 오른발, 왼발 점프하고 두 발 착지하고 돌아오려고 할 때 다음 발이 와서 받아줘야 돼요. 그래야 충격을 분산을 하잖아요. 충격을 아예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몸에 착지의 충돌에 의한 충격이 와요. 그렇지만 우리 몸에서 컨트롤하고 소화할 수 있는 정도예요. 그 이상의 충격을 받으면 당연히 관절이 아픕니다. 아야 해요. 그런데 두 발 착지를 하게 되면요. 돌아갈 때 내가 더 이상 다음 발 받아줄 발이 없어요. 꼭 한 발 착지를 하셔야 됩니다. 오른발, 왼발 한 발 착지해야 그 다음 발이 와서 받아줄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발이 받아주고 마지막 텐션이 없는 자리까지 속도를 0으로 줄여주는 자세까지 안정되게 올 수가 있는 겁니다. 점프를 하고서 오른발 착 잘하고 앉을 때도요. 앉을 때 내가 텐션이 앞으로 빵 나갔다 빵 돌아오잖아요. 이때 텐션 때문에 기대서 앉는다 라는 자세가 또 무릎을 아주 아작을 냅니다. 뒤쪽 무릎이 아작이에요. 동작을 하고 마지막에 앉을 때 이렇게 앉으셔야 돼요. 조절을 해주면서 속도를 0으로 천천히 줄여주면서 상체를 숙여서 내 몸 모양이 이렇게 돼야 무게중심이 내 몸통 가운데 있어요. 여기 있겠죠, 무게중심이. 그러면은 오른다리를 들어도 이렇게 번쩍번쩍 들려야 돼요. 무게중심 이렇게 내가 뒤로 기대게 되면 무게중심 뒤로 실립니다. 뒤로 실리기 때문에 내 무게중심이 내 몸통보다 뒤쪽 여기 있겠죠. 이 무릎보다 뒤쪽으로 있어요. 내 체중과 텐션의 반동해서 확 끌어내려 앉는 힘이 이 오른쪽 무릎에 실립니다. 그래서 오른쪽 무릎이 아픈 거예요. 점프를 했다가 그 텐션의 힘으로 반대쪽으로 내려앉게 될 텐데요. 그때 뒤로 기대면서 앉으면 절대 안 된다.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점프로 인한 부상은 굉장히 적어질 겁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번지 입골 점프, 이건 아니에요. 탄성을 이용한 기본 원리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탄성이 있기 때문에 중력에서 만들 수 없는 운동 반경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우리는 점프라는 동작들을 많이 사용할 뿐입니다. 그리고 이 번지에 특화되어 있는 동작이기도 하고요. 다른 데서는 하기가 좀 어렵지만 이 번지에서는 조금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범위가 넓기 때문에 점프를 많이 하는 거예요. 번지는 점프다, 그건 전혀 아닙니다. 번지의 점프는 전진만 하는 것도 있고요. 전진만 하는 건요, 이 스텝 포인트보다 앞쪽으로만 나가는 거예요. 앞쪽으로만, 앞쪽으로만. 그래서 이 텐션이 0으로 돌아가는 자리가 없어요. 이 텐션이 계속 있는 상태에서 그걸 유지를 하는 거예요. 두 발 착지를 하셔도 되고요. 무릎이 떨어지지 않는다. 무릎이 빠져서 이렇게 하지 않는다. 무릎이 나와서 이렇게 점프하지 않는다. 이 두 가지만 지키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착지는요, 한 발 착지를 하셔도 되고요. 두 발 착지를 하셔도 되고요. 혹시 세 개 있다면 세 발 착지 하셔도 되고요. 네 개 있다면 네 발 착지 하셔도 되고요. 아무 상관없어요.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스텝을 넣는 점프를 할 때는 점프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도약을 넣습니다. 도약은 보통 두 발을 넣고요. 물론 한 발을 넣기도 합니다. 자, 기본 룰이니까요. 도약을 두 발을 넣고 이륙하기 직전의 자세, 자, 머리부터 엉덩이, 무릎부터 발꿈치까지 일직선 유지하셨죠? 허벅지 각도만 뻗어주면서 다시 착지. 머리부터 엉덩이, 무릎부터 발꿈치까지 발만 바뀐 거예요. 똑같이 평행. 이륙할 때랑 착지할 때랑 자세가 똑같아요. 그죠? 그리고 돌아올 때는 앉을 때 상체를 숙여주면서 오른다리에 체중을 실지 않는다. 그리고 돌아온다. 가장 흔하게 무릎이 떨어지는 건데요. 같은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스텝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착지, 왼발, 오른발에 일어날 거예요. 자, 이 자세를 기본적으로 할 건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착지, 왼발 이렇게 무릎 떨어진 경우 이 왼쪽 무릎에 이 텐션을 10,000% 실어주는 거예요. 아, 내 무릎 가셔라. 이만 가셔라 라고 말하는 걸 똑같습니다. 반대로도 마찬가지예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착지, 왼발. 이것도 마찬가지. 이 자세는 무릎보다는 허리가 나가요. 상체를 많이 숙였잖아요. 내가 이 자세를 점프를 하기 위해서 내가 가장 많이 움직이는 각도가 허리 각도란 말이죠. 이 허리가 많이 숙여져 있었으니까 이 허리 각도를 많이 움직여주면서 이 텐션을 허리를 팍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릎이 뒤로 빠져 있으면요, 무릎이 다치는 게 아니라 허리를 다칩니다. 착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발 착지할 건데 무릎 내려 떨어지는 거 볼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착지, 왼발, 오른발. 상체가 서 있는 경우죠. 무릎만 나가는 게 아니라 발가락도 아프고요, 발목까지도 아프고요. 다리가 아씨 번지하고 나는데 번지하는데 관절에 안 좋은 사람도 아플 수 있다는데 나는 왜 더 아프지? 이런 생각 들 수 있겠죠. 자, 두 발 착지 한번 볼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착지 돌아올 거예요. 자, 이 자세를 할 때 이 돌아오는 게 문제예요. 내가 착지를 한 다음에 그 다음 발이 있어야 되는데 그 다음 발이 없기 때문에 이 충격을 내가 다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착지 이렇게 와야 돼요. 그죠? 자세가 불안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당연히 발목에 무리가 올 수밖에 없어요. 하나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착지할 때요, 발끝으로 착지하셔야 돼요. 발바닥 전체로 착지를 하는 게 아니라 발끝으로 착지를 하는 거예요. 발끝으로 착지를 하고 발 전체가 천천히 천천히 뒤로 이동을 하면서 전체가 충격을 점차 분산해서 받고요. 그리고 왼발이 와서 또 분산해서 받는 거예요. 또 오른발이 오면서 분산해서 이렇게 발바닥을 분산해서 받아줘야 됩니다. 두 발 착지하시면요, 이걸 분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발목으로 빠지고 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착지, 아웃. 네, 이렇게 뭐 이거 측정할 수 있는 방법 없나? 네, 아이, 네, 아픕니다. 발바닥 전체 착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뒤로 앉을 때 뒤로 기대서 앉지 않는다. 이 자세는 오른쪽 무릎을 빠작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번지의 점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번지의 기본 원리가 점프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요, 번지가 탄성을 이용한다라는 특성, 그리고 반구 운동을 한다라는 것 때문에 운동 반경이 굉장히 크고요. 3D 운동이 가능하죠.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회전하고 하는 동작들이 많아요. 발을 바닥에서 떼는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요. 번지가 점프에 좀 특화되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럴수록 이 번지에 대해서 특성을 잘 알고 부상당할 수 있는 각도나 자세들은 무조건 피하셔야 되고요. 안전하게 부상이 없는 각도와 자세로 하시면 아무리 복잡하고 아무리 어려운 그런 점프를 하더라도요. 또는 반대로 위로만 점프를 하는 게 아니라 밑으로도 꼬라박히겠죠. 이런 다양한 동작을 하더라도 부상 없이 또 우리가 원하는 운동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고요. 또 번지가 주는 그 즐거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즐거움도 누릴 수가 있고요. 나의 몸의 기능, 민첩성이라든지 근신경이라든지 전신의 근력 강화라든지 여러 가지 효과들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번지의 기본 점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번지인들이 다치지 않는 그날을 위해서 같이 이 번지를 즐기기를 바라는 마음에 오늘도 영상을 올려보고 있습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